자, 지금 비가 지금 전국적으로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충청, 전라 이남 지역 지금 굉장히 침수 피해가 심한데, 지금 뭐 수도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장마 굉장히 조심하셔야 된다. 이제 그러면서도 이제 휴가를 이제 국내는 뭐 미리 이제 예매를 해놨겠죠. 지금 해외 굉장히 지금 많이 나가더라고요. 주변에 물어보시면은 뭐 지금 뭐 보라카이라든지 뭐 다낭이라든지, 저희 필리핀에 보홀이라고 있습니다. 보홀. 그래서 이런 데도 이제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제주도 바가지 지금 굉장히 또 무섭다. 그래서 이제 잘 안 가죠, 사람들이. 예, 그래서 제주도가 너무 지금 이제 바가지를 많이 씌우다 보니까, 그래서 일단 외국으로 지금 많이 나가시는 것 같아요. 비행기는 이제 뜨니까. 그래서 지금 이제 여름철, 이제 휴가철, 이런 건강관리, 그리고 이제 침수 피해에 대한 부분들 요걸 잘 챙기셔야 된다. 그리고 괜히 지금 아파트 잘못 구매하신 분들은 지금 검단이나 개포동 같은 경우에 물난리 나가지고 뭐 지금 순살자이, 침수자이 뭐 이런 것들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정말 이 안전에 대한 부분들은 무엇보다 중요한데 왜 이렇게 돌아가느냐. 정말이지. 예. 우리 지금 나라가 뭐 이런 결국은 이제 자재값 빼먹으려고 한 거죠. 이거에 대한 부분들, 이 카르텔 이런 것들이 사라져야 정상적으로 잘 커나갈 것이다. 그래서 싱가포르 같은 경우도 이제 청렴지수가 굉장히 높죠. 거기는 이제 공무원이 지금 부패를 저지르면은 그냥 뭐 가차 없어요. 그런 건데 우리나라도 이제 상당히 지금 이슈가 있다. 그래서 부패와의 전쟁인데 이걸 어떻게 잘 끌어갈 것인지, 이제 국민과 정부, 관계자, 또 이제 위정자, 지금 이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이제 이런 포인트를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은 이제 PPI, 생산자 물가지수, 어제는 CPI 소비자 물가지수, 이 두 개가 잘 나오면서 지금 많이 올라줬다. 그래서 지금 이제 분위기 좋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적으로 지금 이 다른 것들이 좋아지고 있죠. 이 지표 부분에 있어서. 그래서 이제 원자재에 대한 부분인데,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잡히니까 우리나라도 밀가루값 내렸으니까 라면하고 과자값 내려라. 빵도 그렇고. 그래서 지금 뭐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내렸는데, 오늘 보니까 이제 농심 측에서 앞으로 매출 3배 올리겠다 지금 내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뭐 농심, 뭐 삼양 불닭볶음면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많이 오를 것 같긴 해요. 천천히 가겠죠. 그래서 뭐 먹태깡 1,500원짜리 팔아가지고, 또 이제 라면도 뭐 하나에 이제 1,000원, 비싼 거는 뭐 4,000원짜리도 있는데, 그런 거 이제 전 세계 이제 파니까, 서서히 매출이 오를 것이다. 반도체 오르는 것 같이 그렇게는 안 되겠죠. 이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AI에 대한 부분인데요. 지금 이제 AI 이제 시대에 발맞춰 이제 엔비디아가 굉장히 지금 물량이 지금 나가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요게 있고 또 비트코인 채굴 이것도 맞물려 가지고 이 지금 반도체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사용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이제 수익화가 나오는지 여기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과거 이제 메타버스처럼 그냥 가다가 이제 식어버릴지 아니면 진짜 매출이 나와서 뚫고 올라갈 것인지. 그래서 일단은 미국 시장을 이제 끌어가는 것은 지금 GPT, AI, 지금 비트코인, 이런 쪽으로다가 계속 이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우리 시장 같은 경우는 뭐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단연 양극재, 배터리, 이제 소재 관련한 부분이죠. 셀은 지금 막 그렇게 움직이는 것 같진 않고, 지금 이제 에코프로, 또 이제 코스모 신소재, 또 이제 포스코홀딩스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굉장히 지금 이제 수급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지금 많이 이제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에 대한 성장성 굉장히 기대가 된다. 그래서 지금도 많이 올랐는데 특히 에코프로는 이제 금년도 이제 10배가 넘게 올랐으니까, 지금 뭐 상당히 지금 이슈가 크다라는 거고요. 지금 100만원 찍고 이제 좀 내려왔는데 이것도 이제 다음 주 되면은 뚫고 이제 정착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MSCI 이 이제 편입에 대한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지금 여전히 지금 이제 이슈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제 어닝 시즌이죠. TSMC, 호조 불구 스마트폰 부진, 설비 확장 계획 주목. 그래서 지금 이 공개에 대한 부분인데, 그래서 지금 어떻게 이제 매출이 찍힐 것인지, 일단은 반도체는 어렵습니다. 어렵고, 지금 이제 삼성전자 이제 기대하시는 분들은 오래 기다리셔야 돼요. 상당히. 그래서 이제 그럴 시간에 배터리는 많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반드시 배터리를 체크하셔야 된다. 지금 이런 포인트고요. 스페이스X 기업가치 1,500억 달러. 그래서 IPO는 아직 안 하는데, 지금 이거 하면은 이제 주가 떨어지겠죠. 테슬라. 그래서 지금 주당 81달러. 그래서 지금 뭐 어마무시하다. 그리고 이제 스타링크에 대한 부분들. 이 이제 스타링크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죠. 그래서 앞으로 이제 수익화. 그래서 이 위성 같은 경우는 이제 수익을 어떻게 낼 것인지, 이제 관광 산업인데, 이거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떻게 나오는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XAI라고 해서 이것도 진입을 했죠. GPT 이제 관련한 부분으로. 그래서 지금 일론 머스크가 이제 어떤 식으로 돈을 벌 것인지, 일단 트위터가 지금 휘청대고 있고, 지금 트위터 이제 크리에이터들 이제 수익 주고 있죠. 그래서 정말 생태계가 잘 구축이 되고, 유튜브를 이겨 먹을 수 있을지 요거는 이제 지켜봐야 된다. 그래서 이제 수익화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레드가 나와가지고 지금 계속 지금 이제 구독자 수를 가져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트위터가 지금 얼마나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지, 중요한 이슈를 가지고 있다. 지금 이렇게 보여지고요. 젤렌스키 분노 트윗 나토 회장 뒤흔들어 백악관 격노. 그래서 영국이 우리는 아마존 아니다. 그러니까 손 좀 그만 벌려라. 그리고 태도부터 바꿔라. 좀 고마워해야 되는데 당당하게 자존심 내세울 때 아니다. 니네가 자존심 내세우려면은 당당하게 돈을 벌고 반도체라든지 혁신 기술을 했었어야지. 왜 농사를 짓고 사회주의 하다가 나라 망하고서는 우리 원망을 하느냐. 정말 지금 자존심 상하고 안타깝고 부끄러운 이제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일단은 이제 서방에 치이고 또 이제 러시아에 치이고 정말 비참해요, 우크라이나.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나라가 없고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괴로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과거에 지금 1910년대 경술국치 끝나고 그래서 그때 명성황후 죽고 그리고 시해 사건이죠. 시해 사건 있고 지금 이제 아관파천 러시아 갔다가 또 이제 쭉 이제 갑오 이제 을미 개혁에 대한 부분들 이제 쭉 오다가 지금 뭐 대한제국 갔다가 뭐 이제 결국은 다 뺏겨 버렸는데, 다 뺏기고 결국 군대까지 해서 정미 7조항, 한일 신협약이라고 하죠. 그렇게 돼가지고 이제 다 이제 홀로당 벗겨지고 을사오적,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식으로 있다가 이제 퇴위시켜 버리고 이제 순종 아들을 이제 올렸죠. 그래서 지금 나라가 뺏기고 그때부터 우리 이제 신민회, 신간회, 의열단, 그래서 이봉창, 지금 윤봉길, 지금 이제 뼈저린 복수를 하기 위해서 폭탄 던지고 목숨도 내던졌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 그리고 나라가 없으면 이렇게 비참하다. 이런 부분들 우리도 계속적으로 이제 키워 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은 기술 개발입니다. 이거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HLB 같은 경우는 지금 선낭암 치료 목적 사용 승인, 그래서 서울대병원에서 지금 투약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일단 데이터에 대한 기대감이 이제 계속 있는 만큼 승인은 안 났지만 기대감으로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